복무 중인 장병이 몸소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병영시설 개선이 본격화합니다. 육군훈련소의 모든 생활관은 내년까지 침대형으로 바뀌고 육군과 해병대의 침구류도 솜이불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문영구 기자입니다.
국방부는 지난 구일 민관군 합동위원회 산하 장병 생활여건 개선 이 차 분과회의를 열어 병영시설 분야 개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먼저 육군훈련소의 모든 생활관을 침대형으로 바꿉니다. 현재 육군훈련소 일곱 개 연대 중 세 개 연대는 이미 침대형으로 바뀌었는데 나머지 연대까지 교체하는 겁니다. 올해 한 개 연대를 비롯해 내년까지 모든 연대를 침대형으로 바꾸는 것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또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다섯 개 연대를 신축하고 두 개 연대를 증개축해 현재 일 인당 한 평 정도인 생활공간을 배로 넓히는 계획도 마련됐습니다. 위생시설이 부족한 육군훈련소 연대에 칠십삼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화장실과 샤워실 등을 설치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주목받는 부분은 장병이 덮고 자는 침구류를 상용 이불, 즉 솜 이불로 단계적으로 변경한다는 건데 그동안 쓰이던 모포가 사라질 예정입니다. 공군과 해군은 앞서 솜이불로 바꿨지만 육군과 해병대는 유사시 야외 생활을 해야 하는 특성 때문에 모포와 포단을 사용하는 중입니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개선 방안으로 꼽아 육군과 해병대에도 순차적으로 솜이불을 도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당장 올 후반기엔 육군과 해병대 각 한 개 부대씩 솜이불을 시범적으로 도입할 계획이며 군장 결속을 위해 사용하는 모포를 없애고 사계절용 침낭을 개발해 보급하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이렇게 국방부가 마련한 계획에 대해 분과위원회에선 장병 체감도와 개선 효과를 높이기 위해 신속한 추진이 중요하다는 점이 강조됐습니다. 국방뉴스 문현구입니다.